제이알글로벌리츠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체입니다. 제이알글로벌리츠는 2022년 8월 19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11% 하락한 4,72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20일 대비 약 6.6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4월 18일 6,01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13일 4,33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17일 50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7월 27일 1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제이알글로벌리츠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9.80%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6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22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6일 가장 많은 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45%에서 약 6.72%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4월 19일 약 9.89%, 최저 지분율은 2021년 9월 15일 약 4.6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006억 원이며
2020년 423억 대비 약 137.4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474억 원으로
2020년 223억 대비 약 112.79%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7.2%입니다.
순이익은 약 350억 원으로
2020년 151억 대비 약 131.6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4.88%입니다.
제이알글로벌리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2.27배이며 지난 2020년 56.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0.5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7배이며 지난 2020년 1.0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6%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1.86%, ROE는 4.35%입니다.
제이알글로벌리츠의 시가총액은 9,316억 1,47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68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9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1,006억 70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79위, 코스피 종목 기준 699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474억 8,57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27위, 코스피 종목 기준 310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5위입니다. 순이익은 350억 9,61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71위, 코스피 종목 기준 329위, 부동산 임대 및 공급업 기준 4위입니다. 지난 2년간 제이알글로벌리츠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4월 27일부터 2021년 7월 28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7월 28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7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